자, 계속해서 자, 팔 점 삼, 팔 점 삼 절인데요. 이번에 볼 거는 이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를 뜯어보자 이거죠. 자, 여기서 외부 클래스는 뭡니까? A다, 그죠?
네.
그리고 내부 클래스 중에서 instance 멤버 클래스입니다. B는, 그죠? 앞에 static이 붙지 않았죠? 예. 그래서 얘는 instance 멤버 클래스고요. 클래스이기에 생성자가 올 수가 있고요. 아울러 instance 멤버 클래스이기 때문에 instance 필드, instance method 다 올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네.
그러나 얘는 static은 변수 멤버로 가질 수 있나요? 왜요?
Static은 생성하지 않아도 그 메모리 타임에 메모리가 로딩되면 바로 올라와야 되는데 저거는 이제 instance가 생성돼야지만 동작하기 때문에 언제 instance가 생성될지 모르기 때문에 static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제가 그렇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Static은 메모리 꼭대기에 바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 클래스 B라는 놈은 언제 생성될지 instance가 만들어질지 그 누구도 장담을 못하기에 여기에는 static 필드는 절대적으로 올 수가 없는 것이죠. 맞습니까? 예. 그래서 다 같이 어, 요 부분을 어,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Instance 생성 없이도 접근이 가능해야 하므로 instance 멤버 클래스에는 멤버 변수나 method로 선언이 불가하며 언제 instance가 생성될지는 아무도 모른다. Higher instance member 클래스에는 static 멤버로
맞죠? 이제는 우리한테는 처음에는 어려웠지만 이제는 우리한테는 이거는 이제 상식이 됐죠. 맞나요? 예. 그런데 이 instance 멤버 클래스는 반드시 instance가 있어야 되죠. 어떤 instance? 외부 클래스가 생성이 되어야 내부 클래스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생성을 할 때 이렇게 우리가 생성을 하는데요. A는 A 해서 외부 클래스를 생성을 했고요. 먼저. 그죠? 맞나요? 그 다음에 A 점 B 이렇게 접근을 합니다. A 점 B 해놓고 이제 B 클래스를 생성을 하는데 A라는 이놈을 기준으로 해서 A 점 유비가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B는 한마디로 말해서 내부 클래스 얘를 지칭을 하는 것이고요. 그래서 b 점 필드 일은 삼, b method 이렇게 호출이 가능하게 되는 것이죠.
이해됩니까? 예. 물론 여기 안에서도요, 접근 제어자들 다 써서 감출 수 있으니까요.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뭐 그냥 이렇게 접근할 때는 이렇게 할 수가 있다라는 그런 내용만 여러분들이 아시면 된다라는 것이죠. 됐나요? 예, 요렇게 instance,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내용과는 조금 차이가 있다. 그죠? 맞나요? 하지만 얘가 instance 멤버 클래스다 보니까, 멤버다 보니까 얘는 A라는 외부 instance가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instance 멤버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instance를 생성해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그의 개념의 부각이 의미가 상통이 되는 것이죠. 맞나요? 예. 그 다음 한번 볼게요. 그 다음은 이제 정적 멤버 클래스는 더 쉽습니다. 이거는 자, 클래스 A는 이렇게 외부 클래스로 있고요. 얘는 정적 멤버 클래스예요. static이 붙었기 때문에. 역시 클래스이기 때문에 생성자가 있을 수 있고요. 얘는 instance 필드 다, instance 멤버들 다 사용 가능하죠? 맞나요? 맞잖아요. 근데 전제 조건이 하나 붙죠. 이거 두 개 instance 멤버들을 사용을 하려 그러면 얘도 new로서 할당을 해야 되겠죠. 맞나요? 예. 그러나 static 필드, static member method 이런 것들은 우리가 생성 없이 a 점 c 점 field 투, a 점 c method 투 이렇게 바로 호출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알겠습니까? 네. 굳이 구태여 우리가 이걸 insta, instance 필드를 사용하고자 한다면 이렇게 생성을 할 수가 있더라라는 것이죠. 이해됩니까? 네. 이런 형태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정적 필드에 접근하려 그러면 반드시 우리가 클래스 명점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아마 제가 지금까지 공백 번은 더 얘기했을 거예요. 그죠? 맞나요? 그런데 요거는 instance 필드이기에 어, 이렇게 참조 변수로 접근하는 게 올바른 방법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것도 역시 크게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instance 멤버 변수인 필드 원과 method 원은 생성자를 통해 instance가 만들어져야만 접근이 가능하다는 점에 주목을 하자.
뭐 당연한 얘기죠. 그죠? 예. 이게 바로 정적 멤버 클래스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여기에 static 키워드로 선언된 클래스 그리고 모든 종 아유, 모든 종류의 필드, method 다 여기에는 선언이 가능합니다. 알겠죠? 하지만 instance는 정적 필드가 올 수가 없죠. 그죠? 예. 그러한 차이점은 이미 앞서서 우리가 정적 method와 instance method의 차이점에서 알 수 있었어요. 그죠? 예? 예. 그 다음에 어, 자, local 클래스 한번 봅니다. 얘는 제가 아까 분명히 처음부터 말씀드리기를 method 내부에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는 일회성 용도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자, method를 이렇게 이게 물론 A라는 클래스 안에 이렇게 method라고 멤버 method, instance 멤버 method로 이렇게 존재한다면 여기에 method 안에 이렇게 클래스를 D를 이렇게 설계를 하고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에는 당연히 static mono죠. 그죠? 맞나요? local이기 때문에. 그래서 얘도 클래스이기 때문에 생성자가 오고요. instance 필드들만 이렇게 올 수가 있죠. 그런데 얘는 사용을 하고 싶을 때는 항상 이 멤버 아, method 블락 내에서 이렇게 선언을 해서 우리가 사용을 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가 뒤에 가면 thread에 여러분들 다운로드 하는 거 할 때 우리가 이제 thread 클래스에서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런 같은 경우는 thread 클래스 내에는 우리가 어 run이라는 어 이렇게 thread를 실행하는 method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run에서 우리가 run method를 이제 재정의를 해 놓으면 start를 외치게 되면요. 그래서 여기 내부 클래스로 우리가 thread를 이렇게 만들어서 thread.start 외쳐버리면 run method가 자동으로 실행이 되거든요. 그때 이제 자주 local 클래스의 개념이 나오긴 하는데요. 예를 들면 이런 경우죠. 다운로드를 한다든지 아니면 윈도우 업데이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런 형태로 method를 우리가 호출해 놓고 thread는요. thread는 아, 이 thread가 아니죠. thread는요.
프로세스하고는 완전히 개념이 틀린 거니까요. 어, 일단은 thread는 나중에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얘는 독립적으로 이제 실행을 하는 어, 하나의 작업 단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클래스 다운로드 해서 여기에 thread를 상속받았고요. 그리고 download thread에 얘가 instance를 생성했고, 그리고 나서 thread 점 start 하게 되면 여기에 이 다운로드 클래스에 thread에 정의되어 있는 run method에 overriding 된 놈이 있을 겁니다. 그거를 그 놈을 실행을 시킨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얘는 그거를 다 실행이 될 때까지, 다운로드가 될 때까지 얘는 어, 죽지 않습니다. thread는 계속 살아 있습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거는 디테일한 거는 thread 가서 제가 설명을 드리고요. 일단은 요런 용도로 이제 여러분들 뭐 어떠한 파일들을 다운로드를 받든지 할 때 다운로드 창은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어서 거기에서 실행된 뭐 피투피 사이트라든지 그러한 창을 닫아도 이 파일은 다운로드가 끈, 꺼지지 않고 계속 다운로드가 되지 않습니까? 그죠? 맞나요? 그러한 개념입니다. 하나의 작업 단위로서 얘는 존재하기 때문에 어, 나중에 어, 이제 우리가 thread 들어가서 배워, 배우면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튼 이건 한 가지 예를 들은 거고요. local class는 이렇게 여기에 method 아니, 클래스를 설계를 하고요. 반드시 사용을 할 때 method 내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여기 안에서 호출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거는 외부에서 접근이 됩니까? method 내에 있는데, 그죠? 접근할 방법이 없어요, 이런 거는. 그죠? 그래서 method 내에 선언된 클래스를 local class라고 하고요. 외부에서는 아예 접근조차도 못합니다. 뭐 있어야 접근하죠. 그래서 method 내에서 잠깐 사용할 용도로 만들고요. 특히 일회성 용도로. 그리고 아울러 static 멤버는 당연히 추가를 할 수가 없죠. 이거를 사용하려 그러면 instance 만들어줘야 되죠. 맞잖아요. 이거 호출하려 그러면, 그죠? 그런데 여기에 필드 올 수 있나요? 못 오죠. 그래서 어, static을 선언하면 안 되죠. 됐습니까? 예. 여기까지 하고요. 어, 예제를 좀 치고 또 하도록 하죠.